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많이 더우셨죠? 역시 대구입니다. 역시 대구입니다. 우리 친구들, 야, 대구 한번 놀러와. <laughs> 안 갈란다. 대구는 안 갈란데 뜨겁대. 우리 오른쪽 왼쪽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원래요, 뜨거운 우리 그 더위보다도 예수님의 사랑이 더 뜨거우면요, 이건 별로 뜨겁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예수님 사랑 더 뜨겁습니다. 예, 예수님 사랑이 더 뜨겁습니다. 우리 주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이 정도 열기는 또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휴가를 많이 가신 것 같네요. 휴가 다녀오신 분들에게 절대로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다음 주에 어디서 주일 예배를 안 지키고 휴가를 갔노? 바다가 그래 좋더라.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휴가 잘 갔다 왔나? 맛있는 거 많이 먹나? 아이고 잘했네. 이렇게 꼭 하십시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휴가 때문에 주일을 못 지키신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 서도교회의 어떤 젠틀한 어떤 성도는 주일날 가더라도 예배는 드리실 거죠? 드리십시오. 아니면 드릴 형편이 아니면 모여서 그냥 기도도 한번 하시고요. 근데 그 고향교회 가가지고 시골교회 가가지고 절대로 헌금 10,000원 하기 없습니다. 딱 서도교회 땡땡땡 집사하고 딱 10만 원 헌금하십시오. 시골교회나 작은 교회 할 수 있죠? <laughs> 10만 원 헌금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딱 정성을 다해서 그 시골교회와 또 고향교회에 헌금을 드리고 오십시오. 절대로 10,000원 딱 하고 만듭니다. 딱 10만 원 하고 봉투에 넣어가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딱 하시고요. 땡땡땡 서도교회 김땡땡 집사 이렇게 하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우리 젠틀한 우리 서도교회 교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만수 집사님 아십니까? 다음에 기회 되면 이만수 집사님 한번 모실 생각인데, 이만수 집사님 모시고 좀 재밌게 간증 집회를 하는데, 이만수 집사님 홈런왕이잖아요. 홈런왕. 홈런왕이신데 제일 운동할 때 힘든 게 뭐였습니까? 라고 여쭙거든요. 힘든 게 제일 뭡니까? 야구할 때 제일 힘든 게요. 힘든 게요? 야구 배트에서 손을 푸는 게 제일 힘들대요. 이상하다. 원래 야구 배트를 꽉 잡아야 되잖아요. 그 무겁고 돌 같은 공이 확 날라오면 막 죽독 잡아가지고 때리 막 쪼개버려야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날아오는 그 공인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의 아구 힘을 가지고 그냥 야구 공을 쪼개듯이 때려버려야 홈런이 될 것 같지요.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래요.
들 때는 살짝 들지만 손가락 힘으로 하나 둘 슉 하나 그런데요. 손에서 거의 배트를 잡지 않은 것만큼 스윙의 힘으로 날린대요. 스윙의 힘으로 날리려면 손의 힘이 완전히 빠져야 된대요. 어깨 힘이 빠지고 손의 힘이 빠져야 홈런이 된대요. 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테니스 레슨을 받는데 코치가 한숨을 쉬면서, 목사님, 싸우려면 뭐 사탄 마귀와 싸우든지요. 힘 좀 빼이소. 힘은 교회 가서 있어. 테니스 칠 때 뭘 그래 힘을 막 씁니까? 그 잘 귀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어쨌든 이 공을 따게 뿌려고요. 공을 막 박살 내려고 막 뛰가, 이야 주여 할렐루야 치니까, 목사님 라켓 놓으세요. 그 손바닥 들어보세요. 손바닥으로 한번 치보세요 하더라고요. 왜요? 목사님 뭐 라켓이 필요 없겠는데요. 와요? 아니 손의 힘으로 그렇게 세게 치는데 라켓 그 말로 들어요. 라켓을 왜 들어요? 내 손의 힘이 빠져야 라켓의 무게와 라켓의 스윙으로 가는 것이. 목사님 그냥 목사님 어깨 힘과 팔 힘으로 세게 치려면 라켓 놓고 손바닥으로 때려보이죠 그만 하고 막 가버리더라고. 삐겨가지고. 나도 삐겼지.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게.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내 어깨의 힘과 내 팔의 힘을 가지고 때리려면 그냥 내 손바닥으로 치고 말지요. 내 이게 힘이 없기 때문에 라켓의 힘을 빌리는 거잖아요. 운동선수들이 가장 힘든 게요, 힘 빼는 거래요. 힘이 빠져야 다치지 않고 힘이 빠져야 정상적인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운동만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의 사람살이도 우리의 신앙생활도 제일 힘든 게요, 힘 빼는 겁니다. 힘이 안 빠져요. 내 손에 힘이 안 빠진다니까요. 꼭 움켜쥔다니까요. 내 손에 꼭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이게요, 막히지 않고 흐르지 않는 것입니다. 꼭 쥐면요, 그때부터 이 혈관에 피가 통하지 않는다니까요. 옛날에 그 우리 저 마산에 큰 홍수가 났는데 별로 그 심각한 비가 아니었어요. 한 뭐 100mm, 150mm의 큰 홍수가 났는데 비가 이렇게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사람이 15명 죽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라고 그때 한번 큰 이슈가 됐는데요. 왜 그럴까요? 비가 원인이 아니고요, 하수구가 막힌 거예요. 하수구에 담배꽁초나 그 흙이 막히니까 흐르지 않으니까 막히고 막히니까 죽는 거지요. 여러분 이게요, 막히면 죽는 거예요. 숨도 막히고 귀도 막히고 코도 막히면 죽는다니까요. 하나님 나라의 그 최초의 모델이 야곱의 가정이잖아요. 야곱의 12지파, 야곱의 가정이지요. 이 가정의 최고의 문제, 최대의 문제는 이 아버지 야곱입니다. 두 손을 불끈 쥐고 있다고요. 절대로 안 놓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아무튼 안 놓는 인생입니다. 두 주먹 불끈 쥐지요. 태어날 때부터 움켜쥡니다. 창세기 25장 26절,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니 이름이 발꿈치를 잡답니다. 움켜쥐다.
야곱 움켜쥐다 두 주먹 불끈. 이 친구는요, 한 번 찍으면 절대로 안 놓습니다. 축복, 뭐 장자권 딱 두 주먹 불끈 쥐면요, 절대로 놔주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 주지 않고 흐리지 않고 그냥 내 거, 내 거, 내 거래요, 내 거래요. 라헬도요, 14년 동안 그 기다리면서 불끈 쥐는데요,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이 여자, 이 여인은 내 거, 내 거. 라헬에게서 난 요셉과 베냐민도 손에 딱 쥐고요, 내 거, 내 거. 두 주먹 불끈 쥡니다. 나중에는 하나님도 절대 안 놓습니다. 창세기 32장에 보면요, 나로 가게 하라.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도 꼭 쥐고 절대로 못 놓습니다. 삶의 모토가 뭐라고요? 두 주먹 불끈이지요. 두 주먹 불끈 쥐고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감홍시 아십니까? 감홍시를 딱 손에 쥐고 불끈 쥐어 보셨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지요? 불끈 쥘 때에 확 막 굉장히 감동이 오고 너무 맛있게 됩니까? 감홍시를 불끈 탁 쥐는 순간 터져버리잖아요. 요셉을 야곱이 너무 불끈 쥐다가 터져버렸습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당하고 팔려가고 그냥 떠나버렸지요. 요셉, 요셉 불끈 쥐다가 그냥 떠나버렸다니까요. 팔려버렸지요. 야곱은 이제 남은 한 손에 있던 그 베냐민을 손에 불끈 쥡니다. 더 움켜쥐지요. 움켜쥐기 때문에 모두 다 굶어 죽을 판입니다. 지금 흉년이 왔다고요. 이게 흉년이 왔는데 빨리 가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양식을 사와야 돼요. 양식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요, 절대로 베냐민을 보내주지 않는 것입니다. 베냐민이 안 가면 양식을 살 수가 없다고요. 분명히 그 애굽의 총리가 네 동생, 너희들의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너희들을 첩자가 아닌 것으로 인정하고 내가 너희들에게 양식을 주겠다. 베냐민 데리고 와. 그런데 이 야곱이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베냐민, 베냐민. 그때 누가 이 문제를 감당하지요? 책임을 느끼고 기꺼이 아버지 앞에 내가 담보가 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이 베냐민의 담보가 되겠습니다. 유다지요, 유다. 책임지는 게 형님입니다. 그래서 유다를 하나님께서 영적인 장자로 삼으셔서 유다의 자손으로 온 인류의 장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로 오시는 것이지요. 책임지는 게 형님입니다. 책임지고 감당하는 게 장자지요. 아버지가 아버지 역할을 못할 때에 어른이 어른 역할을 못하니까요, 철든 자식이 감당합니다. 13절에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드디어 그렇게 불끈 쥐고 있던 야곱의 손이 싹 풀립니다.
정신이 드는 거죠. 내가 아버지인데, 내가 아버지인데, 내가 아버지인데 이 베냐민 손에 꼭 쥐고 있다가 나조차도 막내둥이가 되어버렸구나. 우리 아들 이 유다가 책임을 지고 감당하고 담보가 되어 이 아들 내가 꼭 데리고 오겠다고 눈물로 애통하면서 이 가족 어찌하시렵니까 아버지? 이 가족 다 죽이시렵니까? 그렇게 통곡하는 유다의 통곡을 듣고 손이 탁 풀리는 거죠. 베냐민을 내려놓습니다. 베냐민을요, 그냥 놓은 게 아니고요, 사실은 손을 바꾼 거예요. 손을 바꾸었지요. 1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지금까지 이 야곱은 내 거, 내 거, 내 손, 내 손, 내 손에 있으니까 내 거야, 내 손에 있으니까 내 거야. 근데 이 유다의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망과 하나님의 가족들을 향한 그 사랑을 보고 손에 놓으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만 하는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 14절 하반절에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 말은요, 자식을 내가 얻는 것도 손에 쥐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지켜지는 것이지요. 내가 손에 쥔다고 내 것이 됩니까? 내가 손에 불끈 쥔다고 내 주머니에 넣는다고 내 품에 넣어버린다고 그것이 내 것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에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요셉을 불끈 쥘 때에 내 손이 요셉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까? 내가 힘차게 요셉을 불끈 쥘 때에 내 손이 요셉을 지켜내었습니까? 천만의 말씀요. 여러분, 베냐민의 삶도 죽음도 요셉의 삶도 죽음도 나의 삶도 죽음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남은 이 인간의 욕망, 사람의 의지를 다 던져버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손에 베냐민을 얹어드립니다. 하나님, 이 베냐민요, 내가 손에 불끈 쥐고 있으면 이 아들 영원히 내 것 같고 나와 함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 이러다가 우리 다 죽겠네요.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의 손에 올립니다. 하나님의 손에 그냥 올려드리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이 베냐민이 얹힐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은, 자, 요셉이 지금 형들이 왔지요. 앞에 왔다고요.
그런데 형들이 왔음을 보고 절대로 내가 총리라는 사실을 알리지 않습니다. 나의 역사, 나의 이 운행, 나의 동력을 딱 중지시킵니다. 잠깐 기다려. 내가 해야 할 일을 딱 중지시킨다고요. 왜요? 아직 베냐민을 본 일이 없거든요. 요셉이 확인하고 싶은 게 있다고요. 요셉은 총리로서 확인하고 싶은 게 있다고요. 요셉은 이 가문의 아들로서 확인하고 싶은 게 있다고요. 나도 팔렸는데 내 동생 베냐민은 살아있을까? 이 형들이 나를 팔았는데, 나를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졌는데 혹시 베냐민은 안전할까? 그런데요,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본 후에 지금 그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행시켜 나간다고요. 그러면 요셉이 베냐민을 보지 못했다면, 베냐민이 오지 않았다면, 여러분, 요셉은 이 역사를 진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셉은 마음을 풀 수가 없는 거죠. 드디어 베냐민을 본 후에 총리 요셉이 내가 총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라고 밝힌다고요. 여러분, 이 사람들의 목적이 뭐지요? 애굽으로 뭐하러 갔습니까? 쌀을 얻으러 갔지요. 곡식을 얻으러 갔다고요. 며칠분요? 아무리 많이 가져와도 여러분 40일분, 아니 4개월분, 아니 4년분 얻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손에 딱 얹힐 때에 몇 개월치 받지요? 쌀을요? 400년치를 받습니다. 400년 동안 자신의 모든 민족들이 거기에 살 수 있도록 400년치의 쌀과 음식을 보장받는다고요. 아예 그 땅에서 살게 하지요. 내가 이 베냐민을 손에 넣을 때에 나는 쌀 한 바가지, 나는 쌀 4개월치 그렇게 간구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실 때는 400년치를 주신다니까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우리는 4개월, 4년 말하지만 하나님은 400년치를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보다 훨씬 높게, 우리의 기도의 폭보다 훨씬 크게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이 소원을 가졌다고요. 야곱의 소원이 뭐지요? 베냐민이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나님, 베냐민 좀 돌려보내주세요. 14절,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소원이 있는데요, 하나님, 꼭 하나님 한 가지 소원은 이 베냐민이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베냐민만 돌아올 수 있다면, 베냐민만 돌아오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얹어드렸지요. 그런데 46장 29절, 야곱이 상상할 수도 없었고 기대할 수도 없었던 놀라운 선물이 같이 온다고요. 다 같이 시작. 요셉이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의 목을 안고 얼마 동안 울매 누가 왔다고요? 베냐민을 손에 들일 때에 요셉이 오는 거죠. 요셉이 아버지 목을 안고요, 엉엉 통곡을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아들아, 아들아, 보고 싶었다. 그렇게 통곡을 하지요. 여러분, 요셉이 왔습니다. 베냐민을 놓을 때에 요셉이 왔다고요. 베냐민을 놓을 때에 요셉이 왔다고요. 내 손에 있는 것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내 기대하지도 않았던 훨씬 더 크고 장엄한 것이 내게로 왔다고요. 여러분, 베냐민을 놓아야만 요셉이 온다고요. 베냐민을 놓을 때에 나는 상상할 수도 없고 기대하지도 못했고 감히 전혀 예상치도 못했던 12지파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가 다 모이는 거지요. 애굽에서 그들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 38절. 애굽에서 교회가 되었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 사도행전 7장 38절 보십시오. 시내 산에서 뭐가 있었다고요? 광야 교회에 있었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탈출한 이 백성들을 무엇이라고 불러주셨다고요? 너희들은 교회라고 불러주셨습니다. 12지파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오늘 이 시대에 천만만 수십억의 하나님의 백성들, 그 교회를 모아주시는데 그 핵심적인 사건이 어디서부터요? 야곱의 손이 놓을 때에, 야곱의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갈 때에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몰려오고 하나님의 꿈이 실현되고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져야만 교회가 된다니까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사람 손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가야만 교회가 되기 시작한다니까요. 여러분, 이 땅에 삶에는 두 가지 삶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삶은요, 기계적인 삶입니다. 기계적인 삶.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2는 4, 10 빼기 5는 5. 그러면요, 기계적인 삶이 우리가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기계적인 삶에 우리가 굉장히 고개를 끄덕거리고 그게 합당하다고 우리가 믿는다고요. 그런데 그러면 100 더하기 1000, 아니 100 빼기 1000, 100 빼기 만, 그건 어떻게 할 건데요? 안 해야 됩니까? 망해야 됩니까? 내가 가진 것이 100밖에 없는데 빼기 1000 나누기 만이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하지요? 여러분, 기계적 인생은 이게 내가 가진 것보다 환난이 오고 공격하는 그 공격의 적들이 클 때에 우리는 꼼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수차례 수십 차례 기이한 기이한이란 말씀이 있습니다. 기이한. 여러분, 100 나누기 1000, 100 나누기 10만이라도 여러분 치환하면 됩니다. 손바꿈이 일어나면 된다고요. 손바꿈이 일어나면 빼기가 넘어가면 더하기가 되고 나누기가 넘어가면 곱하기가 되는 거지요. 손이 바꾸어지면 그 인생은 나누기 빼기 인생이 곱하기 더하기 인생으로 바뀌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이런 인생을 성경에 기이한이라고 표현한다니까요. 여러분, 교회도 두 가지 교회가 있습니다. 기계적 교회가 있습니다. 기계적 교회, 기계적 성도, 이런 분들은 신앙생활 할 이유가 없지요. 계산만으로 모든 것들을 다 판단할 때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기계적 교회는요, 성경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성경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전문가가 필요하겠지요. 기계적 교회, 기계적 성도들은 신앙생활할 이유가 없다니까요. 신앙생활에 하면서 느끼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와 그 감격을 누릴 기회가 없다니까. 왜냐? 자기의 폭에 모든 상황을 맞춰버리니까요. 내가 이해되지 않으면 안 하니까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욥기 5장 9절 꼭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냉장고에 TV에 한번 붙여놓으십시오. 욥기 5장 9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자, 기이한 보이십니까? 기이한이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성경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응답, 이걸 표현할 때에 기이한이라는 단어를 쓴다니까요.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여러분, 욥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경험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계적 능력을 본 것이 아니라 기계적인 상황을 누린 것이 아니고요, 기이한 하나님의 능력과 큰 일을 마음껏 경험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일과 기이한 은혜를 마음껏 경험한 사람들의 행동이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이성의 폭 속에서 내가 이해될 수 있는 것만 하고 이해될 수 있는 일만 한다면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발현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디에서 봅니까? 여러분, 그러나 기이한 하나님의 은혜를 본 사람은 이렇게 합니다. 시편 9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을 전하리다. 다시 한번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을 전하리다. 내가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감사한대요. 뭐 때문에?
내가 내 손에는 100원밖에 없고 내 손에는 1000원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10억, 100억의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외에 해석할 수 없고 하나님 외에 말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요. 주의 모든 기이한 일을 전하리이다, 그렇게 말하지요. 여러분, 어떤 성도들은요, 입술을 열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너무너무 하나님 자랑을 많이 하는 성도들과 교회를 봅니다. 어떤 교회들은요, 막 다른 것 자랑, 세상 자랑, 자기 능력 자랑이 많던데요. 여러분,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역사하신 기이한 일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자랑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랑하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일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고 내가 입술을 열 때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자랑하기에 바쁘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 자기를 드러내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드러내시지요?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성도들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해 가십니다. 성도들의 삶을 통해 역사해 가신다고요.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는 성도들의 삶을 통해, 발걸음을 통해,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고 증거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곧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랑의 편지라고요. 우리의 삶이 곧 불신자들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산 증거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한 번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기대어 본 일이 없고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체험해 본 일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와 일하심의 열매입니다. 우리 교회를 봐라. 네가 하나님을 알고 싶고 하나님을 보고 싶으냐? 내 삶을 좀 봐라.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시고 이렇게 역사하셨다. 그것 드러내고 그것 자랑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드러내는 것이 교회라니까요. 그저 내 생각대로 내가 아는 만큼, 내가 느끼는 만큼 내 폭에 갇혀서 그냥 살아가는 것이 교회가 아니고요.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특별하고 기이한 기막힌 은혜를 마음껏 쏟아내고 마음껏 보여주는 게 교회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하나님의 일하심이 경험되지요? 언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됩니까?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려야지요. 내 손을 놓아야지요. 여러분, 야곱이 베냐민을 손에 꼭 쥐고 있으면요, 근근히 살긴 살겠지요. 그런데 그 삶이 찌질하고 궁핍하고 결핍하고 못나고 그렇게 겨우겨우 근근히 목숨을 연명하는 그런 삶은 살겠지요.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비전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겨우 산 목숨 살다가 가겠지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감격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그저 죽지 않으니까 살겠지요. 그런데 야곱이 손을 놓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야곱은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기대하지도 않았던 하나님의 역사와 교회의 영광과 비전을 보게 된다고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사업의 직장에 한번 여러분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여러분 가정의 자녀의 문제에, 사업의 직장에 하나님 자리가 어딘가? 이걸 지금 아직도 내 손에 꼭 쥐고 있는가? 하나님 손에 있는가? 내 손에 있는가? 여러분, 1년을 이제 제가 지나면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제가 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본다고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 아니고는 해석할 수 없는 역사와 기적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라고 우리가 자랑할 만한 역사와 기이한 일들이 우리 속에 일어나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우리는 계산하고 계획하고 우리의 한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주민등록증에 50, 60, 70, 80 이제 점점 여러분의 삶의 수명 기간이 늘어가지요. 여러분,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내 나이만큼, 내가 살아낸 흔적만큼 하나님 경험이 많은 사람, 하나님 경험이 충만한 사람, 내가 80을 살고 90을 살고 100세를 살았다면 20살, 30살 사는 사람이 감히 느껴보지도 못하고 알 수도 없는 그 거룩한 하나님 체험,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많이 경험한 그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 신앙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이 곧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역사하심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게 좀 내어드리십시다. 움켜진 손 하나님께 좀 내어드리십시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기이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